오늘은 지루성 탈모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루성 탈모라는 것은 지루성 피부염으로 인한 탈모를 얘기하는 것인데요. 지루성 피부염은 우리 몸에 피지 분비가 많아지는 곳, 머리카락이나 어, 두피나 뭐 겨드랑이, 얼굴 부분 이런 데 피지 분비가 많은 부분에 곰팡이가 피면서 염증을 유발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가렵게 되고 피부에 딱지 같은 것도 앉게 되고 여러 가지 기름 인기가 많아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지루성 피부염이 오게 되면 이것이 탈모와도 연관이 될 수 있게 되는데, 지루성 피부염이 오면서 염증이 심한 경우에 머리카락이 같이 빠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루성 피부염 때문에 자꾸 끓다 보면은 머리카락을 빠짐으로 탈모가 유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일시적으로 지루성 피부염을 좋게 하면 회복이 되는 탈모가 많고요. 반대로 전에 얘기했던 남성형 탈모의 경우에도 이런 비슷한 것을 보일 수가 있는데, 남성형 탈모도 전에 얘기했듯이 머리카락이 점점 가늘어지는 탈모의 진행 방향을 가진다고 했는데, 그런 머리카락은 가늘어지는 대신에 어, 모낭에 붙어있는 피지샘은 점점 분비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머리카락은 가늘어지고 피지 분비는 많아져서 마치 지루성 피부염이 오는 것처럼 오해를 할 수 있는데, 남성형 탈모의 경우 이 지루성 피부염과는 약간 다르고요. 남성형 탈모의 경우 이 기름기를 많이 제거를 해준다 하더라도 근본적으로 이 남성 호르몬에 인해서 이런 탈모가 오는 것이기 때문에 남성 호르몬을 어, 디에이치티로 바꾸는 이것을 해결해 주지 않으면 남성형 탈모는 어, 결국 계속 진행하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의사들은 이 남성형 탈모가 왔을 때 빠르게 약을 복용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이 약을 복용하는 시기가 두피 케어에 너무 집중을 하다 보면 자꾸 늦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본인이 남성형 탈모인지 지루성 피부염인지 확실하지 않다고 생각되면 가까운 피부과나 모발이식을 하는 병원에 방문해서 어, 남성형 탈모인지부터 확인을 받아보고, 남성형 탈모가 맞다면 빠르게 약물 치료를 시작해야지 효과를 봅니다. 반대로 지루성 피부염인 경우에는 어, 두피 관리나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초기 진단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그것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